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도 해오름 예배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우리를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복되고 고귀한 인생, 하나님 안에서 복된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골로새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게 알린 자니라. 아멘. 당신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는 보통 감사하려고 하면 아, 무엇을 가지고 감사할까? 내가 가진 거 뭐, 뭐가 있어서 좋고 뭐 집, 차, 뭐 건강, 어, 뭐 이런 것으로 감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우리 감사의 대상을 한번 감사의 내용을 어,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 믿음의 사람들로 인해서 한번 감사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골로새서 일 장 오늘 어, 이제 일 절에서 팔 절인데 골로새서는 어, 바울 사도가요 디모데와 함께 골로새 교회에 대해서 교, 교회에 편지를 보낸 내용이에요. 골로새 교회.
여기 밑에 보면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편지하는 거예요. 편지합니다. 어, 먼저 인사를 나누는데요. 어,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인사를 하며 편지를 시작합니다. 이 바울과 디모데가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어, 글, 어, 편지를 쓰는데요. 이 본래 골로새 교회가요, 이 에바브라에게 복음을 배운 교회입니다. 에바브라 칠 절 말씀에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 배웠나니, 이렇게 나오, 나오죠. 예. <clears throat> 교회는 반드시 반드시 이렇게 영적 리더가요, 말씀을 가르쳐야 돼요. 말씀을 가르쳐야 되고요. 또 이것을 배워야 됩니다. 배워야 해요. 보통 영적 리더는 지금으로 치면 목사, 목회자들이죠. 목회자들인데, 어, 우리 주님의 교회에 예, 저는 제가 이제 담임 목사, 목사로서 이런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제가 합니다. 어, 동시에 저는 앞으로 저의 이 주님의 교회 비전이 이 평신도들, 평신도 지도자들, 평신도 지도자들, 평신도 목회자가 아닌 에, 일반 성도님들을 평신도라고 하죠. 지도자들을 이 성경을 가르치는, 양육하는 그런 어, 교회가 더욱 되는 것을 우리는 비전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에, 그것을 위해서 이제 내년에 또 제자 훈련을 해야 합니다. 제자 훈련 계획이 있어요. 제자 훈련, 제자 훈련. 이 제자 훈련을 받은 사람들은 어, 리더들로 잘 세워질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워가는 리더들로 세워져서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골로새 교회가 에바브라에게 배워서 어, 이들이 어떤 삶을 살았냐면 믿음, 소망, 사랑의 삶을 살았어요. 믿음, 소망, 사랑. 사 절 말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으니 곧 너희가 전에는, 전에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성경 공부의 결과는, 결과는 뭐냐 하면, 결과는 뭐냐 하면 믿음, 소망, 사랑이에요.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성경 공부의 결과, 우리 성경 말씀을 배우는 이유는 뭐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따르는 거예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에 나오죠. 이 믿음은 그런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믿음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있다고 믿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있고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인류를 구원하신 사실을 믿는 거예요. 그게 다 성경에 나오는 얘기죠. 그래서 성경을 믿으면 그 믿음이 더욱 강해지고 견고해지고 깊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소망이 생깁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소망이 생겨요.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며 최종 목적이, 삶의 목적이 이 땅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소망을 갖고 그때를 고대하게 된다는 겁니다. 성경 공부를 하게 되면요. 그게 소망이에요. 그리고 이건 중요해요. 이게 이것도 중요한 것 중에 중요한데요. 사랑이에요. 사랑. 자, 사 절 말씀에 보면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성경 공부의 결과는 사랑입니다. 사랑이에요, 사랑. 자기 몸처럼 이웃을 돌보고 아껴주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배우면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사랑하게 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 소망, 사랑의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감사한다. 삼 절 말씀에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그렇게 나오죠. 감사하노라. 영적 리더는요. 영적 리더는 예, 목회, 목회자 또 평신도 리더들이 정말 바라는 것, 바라는 것, 원하는 소원은 뭐냐면 팔로워들이, 교인들이 믿음과 소망, 소망과 사랑의 삶을 삶으로써 아, 너무너무 감사하다. 너무너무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게 고백하는 그 순간을 기다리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이 모두가 이 강건한 믿음, 정말 하늘나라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온전히 실천해내는 모습을 보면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 순간이 저에게는 가장 보람되고 기쁜 순간이라는 것이죠. 그 순간만을 기다리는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거예요. 원래 교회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육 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해요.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이 복음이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열매입니다. 열매. 신앙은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돼요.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나무가요, 자라납니다. 근데 열매를 맺지 않으면, 열매를 원래 맺어야 하는 사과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으면 사과나무의 역할을 감당하는 게 아니죠. 존재의 목적은 사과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과나무가 열매를 맺음으로 그 역할을 감당하듯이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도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요. 교회의 열매는 뭐냐 하면, 뭐냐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리고 여기 온 천하에도라는 말이 있어요. 이 결국은 선교의 열매들을 맺어가는 겁니다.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가까운 가정에서 배우자를 위해서, 가정, 어, 자녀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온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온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그런 교회, 교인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골로새서는 이렇게 말씀으로 세워진 교회이긴 한데 이제 다음 내용, 다음 장의 내용들을 보면 교회가 골로새라는 그 지역에 잘못된 풍습을 받아들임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사람들이 죄악을 저지르는 것에 대해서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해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 내용을 또 앞으로 며칠 동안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골로새서의 이야기를 통해 당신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다른 사람, 우리의 믿는 동역자들, 형제 자매들 때문에 감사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배웁니다. 주님, 골로새서를 통해 하나님, 우리가 온전한 믿음이 무엇이고 세상 풍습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온전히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가게 해주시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열매들을 맺어가는 우리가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자유롭게 기도하실 때에 오늘도 바이든 대통령과 위정자들, 법관들, 국회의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세계적으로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그리고 미국 안의 지역 교회 교인들과 또 어, 목회자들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빨리, 최대한 빨리 끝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 서로를 생각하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생각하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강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